Watch out.
Watch out 해라.
Watch out.
조심해라.
Watch out.
Watch out 해라.
Watch out.
조심해라.
Watch out.
Watch out 해라.
Watch out.
조심해라.
Watch out.
Watch ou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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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라.
Watch out.
그래요. 날 보러 watch out 밖을 조심해. 그럴 때, 네, 그렇습니다.
Watch out.
어, 이거는 지금 어, 영어표현법 유아용이나 또 어, 초등생들을 위한 예, 구백 개의 기초 영어 표현법이기 때문에 자세한 것은 다음에 또 할, 할 겁니다만은, 조심하라 그럴 때에 다른 표현도 있죠. 밑에 한번 보실래요? 에, 빗자루를 갖다가 이렇게 꿰어 빨리빨리 깨면서 손 다칠 테니까 조심해라 하는 그 장면을 이미지로 하세요.
Be careful.
Be care 빨랑 조심하라고.
Be careful.
Be careful 조심하라고.
Be careful.
Be care 빨랑 조심해.
Be careful.
예, be careful도 함께 해보았습니다.